안녕하세요, 참카소입니다. 이 시대의 진정한 예술가죠. 저 죄송한데 옆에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 혹은 제가 그린 그림을 평가해보고 그 값을 지불해보는 시간. 조용히 조용히 해달라니까요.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주시면은 제가 그 그림에 대한 금액을 지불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한 예술을 보여줄 수 있는 분 들어와 주시지요. 참참참. 지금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빈 작업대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그 솜씨를 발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기대해 볼게요. 어, 뭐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. 야, 집중한 모습 멋있어요 지금. 야, 이거, 이거 되게 멋있다. 뭔가에 몰두한 그의 진지함 굉장히 빠져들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내가 돌아다니니까 그거 같다. 미술 선생님. <laughs> 그 예술가들의 그런 컨테스트 같은 느낌으로다가 컨텐츠를 기획했는데 지금 이렇게 막 내가 훈수 두는 거 보니까 좀 미술 선생님 같은 그런 느낌이네. 야, 이분 얼마나 집중했는지 눈 보세요. 그림에 그냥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엄청 집중하고 있어요. 자, 오늘 컨텐츠 사실 여러분들의 예술을 보여줘인 줄 아셨겠지만 숨겨진 의미가 있습니다. 바로 참잘의 지갑을 털어라! 여기 보면 이 그림으로만 여러분들 백만 로벅스를 버신 분이 계세요. 와, 백만 로벅스? 야, 이거 인생 한방이다. 이거 그림만 잘 그리면 여기서 인생 한방이다. 참참참. 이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여러분들 매장 앞에 갈 텐데 그때 자신의 그림을 열심히 어필해 주시면 됩니다. 멘트 같은 거 다 준비하고 계셨을 것 같은데 기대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지갑을 털러 가볼까? <laughs> 자, 앞에 보이는 이분부터. 간판 이름은 여기서 그림 팔아서 배워에서 유지키트를 사고 싶은 사람. <laughs> 유지키트가 꽤 비쌀 텐데 얼마나 그림이 좋을지 그 값어치를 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그림 우팡. 어? 색깔부터가 우팡이 아닌데요? <laughs> 왜 이렇게 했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 아, 강! 아, 강 그랬다? 오케이, 일단 첫 번째 그림은 패스해보도록 할게요. 전혀 공감을 끌어내지 못했어요. 두 번째 그림 루기아입니다. 루기아. 어, 이거는 좀 뭔가 게임계에서 도트 찍어낼 시절에 한 번씩 봤던 그런 그림 같아요. 나쁘지 않은데요? 이 안이 조금 채워졌다면은 더 좋았겠지만 살짝 음영을 디테일하게 못 잡았다라는 부분은 아쉽긴 해도 루기아 같아요. 그냥 루기아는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. 이 정도면 십 로벅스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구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오른쪽 블루 아울로틀. 어, 귀여워. 본인의 그 아바타에 맞게 되게 귀엽게 그린 모습이에요. 이름은 만몽이래. 이건요 제 캐릭입니다. 아닌 것 같은데요? <laughs> 다음 작품 레드 아울로틀 루팡인데 이거 좀 이제 마인크래프트에서 볼 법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거 티셔츠에 딱 박아둔다 그러면 되게 이쁠 것 같긴 해. 대칭이 좋거든. 아, 오케이. 오 로벅스 투척 마음에 들어요. 자, 간판 이름은 아트 스페이스 오늘만 생선. 사실 원래 풍경 그리는데 잘 그린 건 다 팔려서 후딱 생선 컨셉으로 그려봤습니다.
이분이 이미 수익화 오백삼십오 로벅스를 파신 분이에요. 그러니까 그림 하나로 이 게임에서 오백삼십오 로벅스를 벌었던 분이에요. 가게 컨셉은 아쿠아리움 컨셉, 아트스페이스의 생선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첫 작품부터 가격이 세요. 근데 무슨 피시죠 이게? 오십 로벅스짜리인데 이게 왜 피시일까요? 이쪽으로 보면 생선이라고요? 아무리 봐도 아닌데. 애매하긴 하다고요? <laughs> 본인이 그렸는데 애매하대요. 아니 화가가 <laughs> 피시라고 그려놓고 자 다시 왔는데 이거 애매하긴 하네요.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사요? <laughs> 끝까지 우겨야지. 아이, 나는 근데 이런 솔직함에 반했어. 오케이, 요거 하나 사드리겠습니다. 아, 솔직함 좋아요. 고래 같잖아, 딱 봐도 느낌이. 아, 초보의 작품 뉴브 스토어. 어, 왼쪽 그림부터 한번 볼까요? 어, sea. 야, 이런 배려 좋아. 한글로 바다, 그리고 sea 영어로. 외국인들이 또 바다라는 단어를 모를 수도 있잖아. 좋아요, 좋아. 이런 배려 좋아요. Localizing. 아, 근데 살짝 아쉬운 거 있다. 여기에 그 뭔가 글씨가 지워지는 듯한 느낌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파도가 철썩철썩 하면서 글씨를 지우려고 하는 그 디테일. 아, 그게 있으면은 뭔가 그 바다 해변가를 딱 그렸을 때 맛이 산다. 노을 십오 로벅스. 야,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오, 이 색이 디테일로 딱 삼분할 해놓은 거 너무 좋아. 하얀색, 머스타드색, 노란색. 구름도 딱 음영 쫙 잡아주고. 근데 구름이 두 개가 색깔이 달라. 위치가 다르니까. 이거 노을 괜찮은데? 전 노을로 살게요. 노을 마음에 드네요 진짜. 참 참 참. 자, 다음 키메라. 어. <laughs> 부두술사인지 키메라인지 암흑술사인지 굉장히 여러 가지가 혼합된 그런 키메라 분의 작품을 보도록 할게요. 꿈의 풍경. 아, 제목 좋아요. 그림 설명. 왜 꿈의 풍경인지 어, 설명해 주시려나 봐요. 제가 꿈에서 파랗고 보라색이 섞인 하늘을 봤는데 돌 위에 제가 앉아서 보고 있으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꿈에서 본 풍경이라는 거죠 이게. 지금 이제 색 배합을 보면 꿈의 풍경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거의 종말 직전의 지구거든요. 이거 종말을 보신 것 같아요. 혹시 당신 예지몽 꾸신 거 아닙니까? 이만 년 뒤에 지구를 그리신 것 같은데 거의 이 정도 색이면은 종말의 수준이거든요 이게 지금. 운석이에요 이거 운석. <laughs> 지금 운석이 떨어져가지고 세계의 종말을 본 그 바위에 본인이 앉아있는 거야 이게. 야, 이런 하늘 본 적 있어요? 멸망한 지구의 하늘이 이렇습니다. 이게 보니까. 이거 삽니다. 좋아요 좋아요. 럭키블럭샵 노을. <gasps> 이거 사쿠라죠. 벚꽃잎. <laughs> 럭키블럭님 이거 노을 말고 벚꽃 엔딩으로 바꿔봐 이름. 벚꽃 엔딩으로. 그러면 산다 이거 작품. 제목을 잘 지어야 돼. 벚꽃 엔딩으로. 그러면 이거 살아나. 왜냐면 하루의 끝이잖아 노을. 노을이 지면서 사쿠라의 벚꽃잎이 떨어지는 벚꽃 엔딩. 하루의 엔딩. 아, 못 바꿔? 아, 아쉽네. 벚꽃 엔딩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무튼 제가 나름대로 그냥 벚꽃 엔딩이라 생각하면 되겠죠. 아, 이거 구매하겠습니다 이거. 야, 좋은데? 이거 백 로벅스짜리 맞는 것 같아. 후구 아이템. 오케이. 자, 이 가게는 이름이 없습니다. 음, 한번 둘러볼까요? 스프링에 십오 로벅스. 아, 근데 스프링이 봄이잖아. 봄이 어떤 계절이지? 꽃이 피는 계절인데 꽃이 없다라는 게 스프링의 그 느낌과 조금 안 맞지 않나. 꽃이 하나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어, 근데 오, 이 작품 잠깐만.
그 브금이 생각나는 그림이긴 하거든요. 와, 센즈 아시는구나. 아, 근데 대칭이 좀 아... 아 대칭이 좀 아쉽긴 하지만 이 가격대 센즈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아. 센즈 느낌은 줬어. 오케이. 구매해서 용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도, 좋은 작품으로 만나 뵀으면 해요. 다음 클로에님입니다. 어, 이미 이제 사 로벅스를 버신 이력이 있고요. 클로에님의 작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망한 코알라. 야, 이거 너무 잘 그렸는데? 클로에님, 이거는 더 받아도 돼. 이 로벅스는 너무 싸. 너무 잘 그렸는데? 야, 이거 너무 잘 그렸다. 요 댕댕이도 너무 귀엽고 이 코알라도 너무 귀여운데? 야, 이거는 제가 사도록 할게요. 가격도 너무 너무 좋아. 너무 착해 가격이. 난 잘생김. I'm handsome. 야, 이거 조타로. 야! 와, 대박. 빠바바바바바바밤 빰 빠바바바바바바바 둔둔두둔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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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아, 이 노래는 조르노가 맞는데 아무튼 알아. 나도 맞는데 그런 브금이 떠오르잖아. 와, 이거는 야, 이거 야, 뭐야! 무조건 이거 두 개 다 살게 내가. 와, 돌았다 돌았어. 와, 대박. 어? 아, 티셔츠가 없어. 이거 나중에 디오 저한테 파세요. 지금 티셔츠가 돈이 없으셔가지고 티셔츠를 두 개밖에 못 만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비싼 거 하나 사드렸으니까 나중에 파세요. 왜냐면 이분이 재료값이 없어가지고 이걸 팔 수가 없어. 어, 이거는 그냥 그 관상용으로 만드셨기 때문에. 아, 아쉽네. 이거 다 살 수 있었는데. 오케이, 이 정도면은 다 둘러본 것 같아요. 자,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작품을 보여주실 수 있는 분들, 혹은 재미있게 그려주실 분들, 아니면 나의 그림 솜씨를 뽐내주실 분들 이렇게 모셔가지고 한 번 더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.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겠고요. 모두 좋은 예술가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 참자리였습니다. 아디오스.